완성! 하이뉴 완성! 하이뉴!
そこだ。フィンファンネルかわせるか。
여기서 하이뉴가 나오거든요? 여기서 하이뉴가 나오는데 지려. 여기 진짜 개 지려요. 하이뉴 건담. 여기서 하이뉴 건담이 나오는데 이거 보여드릴까 한번? 그냥 이거는 티켓 써서 들어갈게요. 이거 지림 진짜로 짱이야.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보시면 압니다. 토나옴. 아니, 저스티스 있어요.
前 方市街 地にモビルアーマーを確認。
인저, 저스티스 둘 다 있어요.
さくら、ユニコーンガンダムは
上空に袖付きの航宙貨物船ガランシェールが来 てる。
여기가 진짜 토 나오는 데입니다. 지금 오신 분들은 좋은 구경 하실 수 있어요.
どうして袖付 きの船にいるの？
バナージ君を支える大人たちは連邦にも 袖付きにもい るってこと。
제가 단언컨대 지금 여기 혼자서 클리어할 수 있는 거 나밖에 없을걸?
確実 に言えるこ
스트리머 중에.
もう乱戦状態なのね。
이거는 단언할 수 있을 것 같아.
ジオンの地上残党軍が出張ってきてるからね。基地だけじゃなく港にまで戦線が拡大しちゃってる。今の私たちは地球連邦軍 だから、こっちも放ってはおけないんだけど。
제정신 아니야, 여기. 많이.
対応は任せるわ、小隊長。でも私 たちの目 的はあくまでモビルアーマーよ。
아니요, 저는 패드로 하고 있습니다.
そこだ。くらえ。
패드가 편할 거예요, 아마. 자, 여러분들 긴장하세요, 이제. 저 엄청난 걸 보게 되실 겁니다. 죽을지도 몰라, 근데. 아까는 운이 좋았던 걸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일단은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褒めてやらんとな。かわせるか。これはどうだ。
予定通りだ。
直撃か。
角を取ったか。やるな。
かわせるか。気の毒だがいただく。蹴散らす。
うかつなやつめ、くらえ。
これで決める。やってくれ。サイコザクをただのザクと思うな。
뭐가 다른가 싶을 거예요, 지금까지는. 아이씨, 또 빗나갔네.
貴様に戦いというものを教えてやる。
자, 하나 잡았죠? 자, 또 나옵니다.
いい腕をしている。
だがこれは避けられる。
かわせるか。
なかなかや。この私を捕らえると、なんだと。
これはまだか。
もらった。捕らえたぞ。なかなかやる。おのれ。
そこ。
そこだ。ガラ空きだぞ。
私はしない。まだなのか。使うぞ。
そこだ。
なんだあの攻撃は。
私が圧倒されてるだと。
狙い見えている。
落ちるがいい。しまった。
かわせるか。
뭐야? 아, 이거. 아이씨, 그게 왜 안 맞았냐?
おのれ。私が圧倒されてるだと。
かわせるか。よくやってくれた。
아이고, 잘 맞았다.
まだか。
これは
甘いな。
甘いわ。ガラ空きだぞ。なんだと。軍人としては無能の証明だな。
자, 잡았죠? 또 나옵니다.
今だ。くらえ。かわせるか。これでどうだ。
了解した。
자, 일단은 지금 3마리째예요.
本当の力。なんだと。これで落ちろ。
아, 이거 타이밍 나빴다. 아, 진짜 정신 나갔어.
褒めてやらんとな。
지금 오신 분들은 지금 나가지 마요. 아! 괜찮아, 괜찮아. 한 대 정도 맞아줄 수 있어.
火力で押す。
아, 쉣.
これはどうだ。
이렇게 하나 터져봤죠? 자, 네 번째.
かわせるか。直撃。
아, 이건 안 돼.
君ならやってくれると思っていたよ。当てる。
다 넣은 건데, 이거 진짜로 스트리머 중에 나 하나만 깨고 있을걸?
まずい。
予定通り。
このくらい。
なかなかいいパイロットセンスをしている。
그니까 엔딩도 안 보시던데?
まずい。俺の手足。直撃。こういう手も。そこ。まだだ。
아,
負けるかよ。
죽고 싶진 않으니까 좀 뺄게요, 일단.
まだなの。機体が
안 돼! <laughs> 살려줘! 아, 잠깐, 이거 일어나야겠다, 이거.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뻔했어요. 이건 일어났었어야 돼. 장난치다 큰일 날 뻔했다.
逃がさんよ。
일단은, 아, 그래요? 엔딩 봤는데 왜 그러고 있어, 근데? 왜 노멀에서 놀아?
落ちろ。
振り回しすぎか。
気に入らんな。
ふかしすぎか。当てる。
私から逃げられると思っているのか。
아, 일단 샤아가 문제야. 다른 게 아니야.
サイコザクをただのザクと思うな。
冗談ではない。
そこだ。
沈め。
君ならやってくれると思っていたよ。
直撃。
当てる。かわせるか。
아이고, 진짜 샤아가 문제야. 샤아가. 버니 뭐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아, 미쳤다니까요. 샤아가 두 번 나오거든요. 앞으로 한 번 더 나와요.
礼を言う。
그때가 미쳐요. 다음도 정상은 아니야. 잡았고요.
私が敗れるというのか。
또 나옵니다. 자, 여섯 번째. 아, 가토 나오고 뭔가. 가토가 나오죠. 뭐 8마리 잡는 건가 그럼? 잠깐만. 내가 지금 착각을 하고 있는 거야?
よくやってくれた。これはどうだ。そこだ。飛ばしすぎたか。
여기가 컨퓨즈드.
見えている。これでどうだ。
컨퓨즈드입니다.
肝心な時に。
となしく沈むがいい。
これで落ちよう。サイコザクを甘く見たな。これはどうだ。
와, 이걸 피했네.
問題ない。そこ。
아, 맞딜 넣었는데. 이건 일어나야 되겠다.
狙い撃てば。
자, 격파. 또 나옵니다. 자, 샤아조는 결국 나왔죠. 아, 지금 내가 잘못 기억하는 것 같네. 너무 많이 잡아갖고 몇 대인지 기억이 안 났던 거예요, 지금.
아, 쉣.
かわせ
私
そこだ。そこ。頼むぞ。
全火力を集中させる。なかなかいいパイロットセンスをしている。
낙원이야? 아니야, 이게 그 방향키 움직이면은, 그러니까 스틱 움직이면은 여기도 바뀌어요. 요거는 한 번만 기다려볼게요. 데릴이랑 싸우니까 샤가 살려줄 가능성이 있거든요. 잡았고요.
奴は化け物か。
그 다음 이제 데릴이 나옵니다. 얘까지 잡으면 끝나요. 정신 나갔어, 이 미션.
使わせてもらう。
아, 또 샤가 또 방해를.
かわせるか。これはどうだ。
아, 헐. 개 좋은 타이밍이었는데.
遅い。コントロールが。しまった。君ならやってくれると思っていたよ。当てる。遅い。まだか。しまった。なんだと。コントロールが。
褒めてやらんとな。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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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しまった。なんだと。
아우, 빗나갔다.
そこ。くらえ。かわせるか。しまった。なんだあの攻撃は。これはどうだ。やらせるか。そこ。肝心な時にこれでどうだ。サイコザクがやられるなんて。
끝! 이렇게 잡으면 돼요. 구프 커스텀, 그 다음에, 야, 그, 캠퍼, 고기동형 자쿠, 즈고크, 그 다음에, 가토, 에나벨 가토 거, 겔구그, 샤 겔구그, 그 다음에, <laughs> 뭐야, 다릴 로렌츠 사이코 자쿠 해갖고 8마리를 잡으면 돼요. 8마리를 잡고 저거까지 잡아야 됩니다.
이게 진짜 미쳤어.
モビルアーマーシャンブロン、思ってた以上にでっかい。
그 자동 옵션 끄라고 하던데요, 키바 하시는 분들은.
そこにいるのはバナージなの。裏 切ったと いうの。
키바가 안 해서 잘 모르겠지만.
モビルアーマーのパイロットとバナージ君は知り合い？
ジオン残党軍、ロニガードイ少尉。バナージ君がバランシェールにいた時のね。
어쨌든 8기의 에이스 지온 파일럿들을 조져야 하이뉴를 만날 수 있습니다.
なぜこんなことをするんです、ロニさ ん。
サイコザクをただのザクと思うな。
そのために生きてきたからだ。お前には感謝しているよ。この恨みを晴らすことができる。関根の母の苦しみ、父の無念、分かられてたまるものか。父の意志を継ぐためだけに生きて、私は今ここにいる。
彼女はジオン残党をまとめた資産家の娘さん。ご両親も。
レディ少尉、あれを止めないと街が。
このパイロットに何を言っても無駄だ。破壊するしかない。
力ずくでは何も解決しません。聞いてくれロニさん。これは君が本当にしたいことなのか。本当の君はそれでいいのか。
私はこの日のために全てを捧げてきた。他に生きる意味なんてない。
見つけるんだ。憎しみや怒りが生きる意味なんて悲しすぎる。
お父様、お母様、ごめんなさい。
아파라.
私は
バナージ 君の呼びか けに反応した。
아, 근데 이거 껐는데도 튀어요? 뭐지?
何？
あ、戦況の方に変化があったよ。5詰めのザクワンスナイパータイプの撃破を確認。残党軍リーダー、ヨンムカープス少佐機。
年俸がまた奪った。邪魔をするな。
아이고, 끝났네.
思い知れ、思い知れ、思い知れ。
このよどんだ黒い感覚、こんなものに染まっていくことに意味なんかないよ。飲まれてはダメだ、ロニさん。
子供が親の願いに飲まれるのは世の定めなの。
乗れバナージ。
リディさん、ロニさん、戻って。
아, 끝났네, 어차피. 자, 깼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깨시면 이제 하이뉴 설계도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근데 저 한 번 더 해야 되네요. 야, 미쳤다 진짜. 졸라 빡세다.
子供が親の願いに飲まれるのは世の定めなんだよ。
乗れバナージ。
끝났다.
リディさん、ロニさん。
아, 끝났다. 됐다. 됐다, 됐다. 완성. 하이뉴 완성. 하이뉴.
자, 여러분들 하이뉴를 손에 넣었습니다. 야, 이건 써야지. 이건 바로 시승하겠다, 바로. 근데 이게 슈터네? 자, 하이뉴 한번 써봅시다. 오, 야, 소리 좋아.
それではフリーチュートリアル始めるよ。招待嬢 さん、好きに動いてもらって OK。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燃料や弾薬を気にせず演習し放題ってのは、この世界ならではの贅沢ね。
소리 좋아.
終わるときはメニューのチュートリアル終了、チュートリアル終了。
와, 개멋있는데? 잠깐만, 이거 몇 대를 때린 거야, 지금? 이렇게 때리기도 하는구나. 오. 우와.
フィンファンネルかわせるか。
야, 잠깐, 핀판넬 뭐야, 방금? 그러니까 슈터인데 근접도 괜찮고. 야, 이거. 와, 이거, 야, 이거 장난 아닌데? 아니, 체력은, 아, 근데 체력보다도 이 게이지가 너무 낮아. 부스트 게이지가. 근접 공격이 너무 못하게 된다. 체력은 코만도 건담도 이거밖에 안 돼요. 똑같은 50렙이고.
そこだ。いけ、フィンファン、これはどうだ。
와, 핀판넬 미쳤어. 와, 씨, 개이뻐. 궁 한번 볼까요? 아, 이거 뭐지? 하이퍼 메가 런처였나? 아, 이게 궁이네. 오. 야, 핀판넬이 미쳤어. <laughs> 그 재장 속도도 꽤 빨라, 핀판넬. 물론 지금 재장전이 좀 걸려있긴 한데 얼마 안 되거든요, 그래봐야. 와, 이거 장난 아니다.
当てる。これはどうだ。
호, 멋있어. 오케이, 이들 나옵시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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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